안녕하세요 선생님, 정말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저는 10년 전에 안면윤곽했고요. 최근 일주일 전부터 광대 한쪽이 웃거나 입을 크게 벌릴 때마다 찌르듯이 아픕니다. 말씀하신 대로 신경 손상된 것과 같은 증상인데요. 근데 10년 전에 수술했는데 최근 일주일 전부터 이랬다. 그럼 10년 전에 손상된 게 지금 아프다. 앞뒤가 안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판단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처음엔 광대 고정핀이 빠졌나 싶어서 성형외과 갔는데 고정핀이랑 신경 손상이랑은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항생제 치료를 뭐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근본적인 해결책도 아니고 자연적으로 치유하셨습니다 라고 하셨는데, 저 같으면 최근 일주일, 10년 전에 수술하고 일주일 전부터 아팠다 그러면은 그냥 한 1, 2주 좀 더 지켜보겠어요. 그렇게 지켜보고 뭐 어떻게 수술을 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게 조금 더 현실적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굳이 여기다가 뭐 염증도 아닌데 약을 먹으면서 고민할 필요는 없지 않겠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성형수술과 무관한 통증이고 기다리면 치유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들죠. 저 역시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조금은 지켜보는 게 맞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